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제 그 공수처가요, 완전히 뭐 사면 초과의 그 위기에 빠져가지고요, 역사 속으로 사라질 공중분해가 될 이런 게 그 운명에 처한 것 같습니다. 공수처장 오동훈이 이자는요, 민주당에서조차 이제 그 탄핵하겠다고 발발 뛰고, 우리가 이게 대통령 측에서도 불법 체포로 또 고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오동훈이는 뭐 이미 리더십을 상실해서 공수처에서 날아갈 것 같고, 그 조직 자체가 이제 그 와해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출범 삼 년 동안 일 년에 이백억 이상 예산막에 축내고 모든 게 영장을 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다섯 번 다 기각되고, 손준성이 하나에 기소했다가 무죄받고, 이번에 대통령을 체포해가지고 확실하게 기관 공처 존재감을 좀 과시하려다가 갔다가 이게 그 완전히 개망신만 당하고 도망을 치는데, 근데 또 도망치는 중에 또 왜 웃냐고, 뭐 도망치는 중에 웃었는지 뭔지 사진이 딱 찍혀가지고 완전히 그냥 뭐 좌파든 우파든요, 지금 이게 공천은 이게 동네 북이 돼가지고 거의 뭐 저는 이게 그 조직이 이제 없어질 걸로 보입니다. 원래 이제 그 탄생해서는 안 될 나경원 의원처럼 이게 귀태다, 귀태. 탄생해서는 안 될 조직이니까 없어지는 게 당연한데, 지금 마지막까지 그 좀 발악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 하면 이게 그 경찰에다가 체포 영장 집행을 이게 그 위임을 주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러니까 이게 공수처가 무식하다는 소리 듣는 겁니다. 아니, 거기에 공수처법의 십칠 조에 보면 주진우 위원장도 잘 설명해 놓은 것처럼 수사에 뭐 자료 같은 걸 협조 요청은 딱 있지, 거기에 지휘를 해가지고 집행을 해라, 이런 건 없어요. 지금 써놨잖아요. 그렇게 검찰도 없습니다. 이제 검찰도 경찰한테 영장을 집행해라 이렇게 지시할 이런 이 권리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하다못해 이게 검찰도 없는데, 없는데 경찰이 공처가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 주진우 위원장이 검토를 해놓은 게 노잖아요. 공처법 십칠 조에 보면 수사기록이나 증거 자료 제출 이렇게 협조 요청은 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이게 영장 집행을 도급 위임 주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거는 이게 뭐 조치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노잖아요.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협력에 관한 규정, 여기도요, 검사가 경찰을 지휘하는 게 폐지가 됐다. 폐지됐다. 그냥 서로 협조할 수는 있지만 지휘권이 폐지된 거예요. 검사도 못해. 근데 공처가 어떻게 해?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윤건영이도 이야기하지만 경찰, 경찰도 이게 멘붕이 온 거예요. 자기들도 법률 검토한다는데 해보니까 어 진짜 권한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경찰도 우리가 이게 그 체포영장 집행만 공처에 위임받아가 할 권한이 없다. 이러고 있잖아요. 이러고 있잖아. 그러면 이게 결국은 뭐 저는 물 건너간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공처가 이게 우리는 고맙죠. 왜 수, 시간을 많이 끌어줬으니까. 처음부터 이게 원래는 경찰이 수사하면서 영장이 필요하면 검사의 지휘, 검사한테 보내죠. 지휘가 아니고. 근데 검사가 보고 체포영장 청구할 필요 없으면 반려. 필요하면 이게 중앙지법에 보내는 거예요. 이게 원래 에프엠 절차인데 지금 수사권은 공처가 쥐고 있고, 근데 영장 집행만 맡기니까 경찰도 이게 황당하죠. 수사권이 없으니까. 뭐 우리 좋죠. 이제 우리 이제 발 뻗고 자도 됩니다. 참 이게 진짜 영웅적인 투쟁하신 한남 대첩을 승리를 이끈 우리 국민들 이제 조금 이게 발 뻗고 자도 됩니다. 왜? 집행할 사람이 없어요. 이제는 이제는 이게 그 그거 가야죠. 헌법재판소로 그 안국 안국역 헌재 헌재 있잖아요. 우리 광화문 대첩, 한남 대첩, 안국 대첩 다 이게 삼 대 대첩을 승리하면 우리는 반드시 이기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이번 동영상에서 강조하는 거는 공수처가 영장, 체포영장을 이렇게 그 기한이 오늘 만료되잖아요. 이걸 이렇게 다시 재연장 받겠다고 재, 재발급에 신청을 한다는 거예요. 재발급, 재연장을. 뭐 집행할 사람도 없지만 그래도 이게 자기들 체면이 있으니까 또 이게 기회를 연장하는 이렇게 체포영장 재청구를 하겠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예, 아예 때려쳐라. 야, 공처, 이거 너 서부지법에 또 청구하면 완전히 공처 진짜게 돌 맞아 다 죽는다 너. 서부지방법원에 청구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원칙적인 관할이 있고 이게 불관 피할 때 예외 관할이 있는데 원칙 관할이 공처는 중앙지법이단 말이야. 중앙지법. 중앙지법으로 청구하는 건 모르겠는데 서부로 또 이게 청구하면 진짜 이거는 공처 비, 완전히 그 지탄 면치 못할 겁니다. 서부가 원칙이 아니라고 중앙이 가능한데 왜 그쪽으로 이게 이건 편법 정도 꼼수가 아니고 이건 불법이야. 불법. 원칙이 안 될 때 예외로 가는 거야. 공처가. 그럼 이게 왜 또 서부에 하려고 하느냐. 제가 미리 경고합니다. 서부에 서부에 그 판사가 있어요. 지금 중앙에 네 명의 영장 판사가 있죠. 서부는 이게 두 명이 있습니다. 작은 데니까 중앙보다는. 그러니까 저번에 누가 했어요? 저번에 이순형이라고 저하고 동기라 했죠. 이순형, 호남의 그 고향이 호남의 전주 무주 출신인데 거기에 완전히 우리법 연구에 이순형, 야, 이 자각이 참 지도 판사인지 부끄럽죠. 이순형이가 영장을 이게 그 체포영장을 발급해 줬는데요. 발부했는데, 근데 그 두 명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한 주씩 돌아간다고 그랬잖아. 한 주씩. 따라서 이제 그 이번에는 가면 이게 누가 하느냐, 누가 하느냐, 이 신한미, 신한미, 저 음주의 경고한테 이거 또 발급하면 이게 법원이 완전히 난리 납니다. 지금 이순영이도 탄핵하냐, 이순영이를 탄핵하라, 징계하라 난리인데, 요 신한미 또 체포영장을 재연장 발부해주면 완전히 서부지법이 뒤집어집니다. 서부지법이 우리 자유파 봤죠, 그 투쟁력. 이제 막 십만 군산에게 금방 동원합니다. 십만 군산은 바로 이게 서부지법 완전히 덮쳐버리대요. 또 하면 이 완전히 좌파 판사들이 온상 서부지법을 그냥 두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신한미 저 미리 경고합니다. 이 판사가 이번 주 하거든요. 이순영이가 또 하기는 그렇죠. 영장을 자기가 했는데 또 하면 이게 그것도 돌 맞아 죽을 수 있는, 진짜 이게 그 말도 안 되잖아요. 이순영이가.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에 신한미가 하는데, 이건 게 어떤 자냐, 판사가 칠십일 년생입니다. 칠십일 년. 그 다음에 그 삼십구 기, 그러니까 이십구 기죠. 그 대, 이순영은 이십팔 기, 그 다음에 신한미는 이십구 기. 다게 두 명이 번갈아 가면서 한다 이 말입니다. 신한미. 고향은 이제 그 경기도 가평인데요. 가평. 그래서 가평 조정고등학교, 그 다음에 이대법대를 놓은, 이대법대 놓아가지고 이게 이십구 기인데요. 제가 왜 신한미 안 되느냐, 서부. 거기에요. 누가 시켜놨다? 영장을 정계선이가 두 명 임명한 거예요. 영장은요, 법원장이 합니다. 정계선이가 자기 완전히 똘마니 말 잘 듣는 우리법 연구회나 좌파 판사 두 명을 영장을 시켜놓은 게 정계선이란 말이에요. 즉 헌법재판관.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똑같단 말이에요. 이순영이나 신한미가 둘 다 좌파 판사인데 아마 이게 둘이가 계속 상의해서 했기 때문에 신한미한테 가면 이게 또 발부해준단 말이에요. 연장을. 또. 그러니까 제 말은 절대 서부에 재청구해서는 안 된다. 원래는 이게 그 수사권을 넘기는 게 맞죠. 공처, 야, 집행만 넘기지 말고 수사권도 그냥 넘기라. 부끄럽게. 뭐 우리는 좋지. 너가 수사권 들고 있으니까 집행도 못하고 우리는 좋아. 근데 부끄럽잖아. 수사권이 없는데 그, 그리고 너 엄중한 책임져야 돼, 공처. 이제까지 수사권 없이 체포하려고 시도한 거 너 다 책임져야 돼. 거기에 끝내, 끝까지 책임 물을 거야. 윤석열 대통령 복귀하면 그 책임져야 된다고, 법적으로. 근데 지금이라도 이게 그 넘기려면 수사권 다 넘겨야 되는데 이자들이 집행만, 체포영장 집행만 넘기고 수사권을 들고 재청구하겠다고 지금 날뛰고 있는데 서부지법에 또 청구하는 거는 명백하게 불법이다. 그 다음에 그 판사, 신한미 판사는 절대 그 발부해서는 안 된다. 이걸 제가 분명히 경고를, 분명히 그 경고를 합니다. 합니다. 하여튼 그 이번에요. 이번에 그 서부지법이 좌파들이 온상이 돼가 완전히 사법 신뢰가 땅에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빠르게 그 서부지법의 그 이순형 징계하시라니까 우리가 탄핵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앞으로 그 옆에 신한미, 신한미 판사가 또 이게 발부할지 안 할지 이걸 우리가 미리 경고하고요. 그 다음에 그 서부에 재청구하는 건 절대 인정할 수 없다. 왜? 이거는 이게 원칙 관할의 원칙에 반하는 거예요. 항상 이 법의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불가피한 사정이 있을 때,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 예외가 나오는 건데 이자들이 그쪽에 좌파 판사가 있으니까 그 맞춰가지고 가는 거는 이거는 이게 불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공처가 완전히 완전히 손을 떼야 된다. 그리고 이제까지 불법 수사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